에스케이 지금 네 경기 이겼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크게는 두 경기인데 전체적으로는 네 경기잖아요.
네. 네. 네.
왜 이렇게 잘해요?
어, 저희가 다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약간 초반부터 경험 없는 팀들 상대하니까 좀 출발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경험 때문에.
네.
네.
이번 시즌에도 가장 큰 장애물은 어디라고 생각해요?
장애물이요? 아직은 장애물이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런 거에 대해.
적수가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해?
그냥 저희는 그냥 저희가 열심히 하자는 마인드지 다른 팀 뭐 힘들다 그런 건 생각 안 했어요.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약간 그 상대방이 무섭게 느껴지니까.
음. 그러면 이건 뭐 경기 외적인 얘기인데 에스케이가 그래도 비교적 스포 선수들 중에는 여성 팬들이 좀 많잖아요.
네. 저요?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네.
그중에 선수들 중에 누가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주진이랑 수익이요?
아, 심영훈 거짓말쟁이네.
아니,
배주진과 정수익 선수.
네. 근데 사,
예.
스스로 본인을 평가하자면.
아니, 사람들이 저보고 팬이 많다고 하잖아요.
네.
막상 저는 못 느껴요, 그걸.
그래요?
<laughs> 저희 팀들은 다 못 느껴요.
아, 그래요?
그리고 팬미 할 때 보면은 주진이랑 수익이 제일 많아요.
음, 음, 그래요?
영훈이의 실체가 들킨 건가? 팬들한테?
아니, 약간 제 팬은 약간 지방이 많은 것 같아요.
에이.
아,
아니, 원래 되게 순수한 줄 알고 좋아했는데 아닌 걸 깨달아서 팬들이
아, 네. 제가 얼마 전에 트위터를 시작했는데 제 팬은 지방이 많더라고요.
네. 음, 그래요.
네, 오프 팬은 주진이랑 수익이 가장 많아요.
음, 그럼 그냥 간단히 이걸로 얘기하고, 그, 팬분들한테 한마디만.
네. 어, 이렇게 날씨 엄청 더운데 저희 경기 응원해 주시느라 이렇게 용산까지 와서 응원해 주신 팬분들께 감사하고 또 지방이라 멀리 있어서 못 오시는 지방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끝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